일본의 오니츠카 타이거 신발, 그거 미국에 가져와서 팔면 되겠다. 뭐 이런 아이디어를 냈던 거죠.
아, 그게 시작이었군요.
그렇죠. 자료 보면 필 나이트가 자기 차 트렁크에 신발 싣고 다니면서 직접 팔았다고 해요. 뭐랄까 정말 발로 뛴 거죠.
와, 진짜 그렇게 시작했군요. 첫 해 매출이 한 팔천 달러 정도였다고요?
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빌 바워만 코치의 역할인 것 같아요. 선수들 기록 향상에 대한 어떤 집념 같은 거요.
아, 기술 혁신에 대한 열정 같은 거 말씀이시죠.
네. 그거랑 필 나이트의 사업 수완이 딱 만난 거죠. 어, 이게 시너지가 정말 좋았던 파트너십 같아요.
그리고 그 유명한 와플 밑창 이야기. 저 이거 보고 진짜 재밌었는데.
아, 와플 기계요?
<laughs> 네, 천구백칠십일 년에 아침 먹다가 아내 와플 기계 보고 영감을 얻었다는 거. 와, 이게 나이키 혁신의 거의 상징이잖아요.
네. 근데 그게 그냥 웃긴 에피소드가 아니고요. 이 와플 밑창이 실제로 신발을 더 가볍게 만들고 그 접지력도 엄청나게 좋게 했어요.
아, 선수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됐군요.
그렇죠. 기록 분석 자료 같은 거 봐도 그게 딱 나와요. 이걸 계기로 비알에스가 단순 유통회사가 아니라 이제 자체 기술로 뭔가 보여준 회사가 된 거죠.
그런 자신감이 쌓이니까 결국 오니츠카랑 헤어지고 자체 브랜드를 만들게 된 거군요.
네, 천구백칠십일 년에요. 그때 이제 나이키라는 이름이 나오죠. 그리스 신화 승리의 여신.